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다크 쓰론이라는 게임인데, 에픽리그에서 나오는 게임 중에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바이낸스에서 에픽리그 토템 박스라는 걸 이천 개를 팔았고요. 갤러 점 아이오에서 천 개를 팔았어요. 토탈 삼천 개 세일을 했는데 세일 물량 자체는 얼마 안 나갔어요. 영 점 칠구 비엔비 팔았는데 구십팔 개가 나왔고, 여기서는 한 백 개 정도, 이번 세일에 한 이백 개 정도 팔렸고요. 게임을 하려면은 토템이 하나 있어야 돼요. 토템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사게 되면 삼백구십 불을 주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세일가는 이백사십 불이었고요. 현재 여기는 영 점 구일 비엔비에 팔고 있네요. 이거는 지금 reveal이 된 거예요. rarity는 노멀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일 물량 나온 게 두 개가 있는 거고, 게임을 하려면 이걸 사야 됩니다. 저는 토템을 세 개를 minting을 했고요. 계정 세 개로 해서 게임을 이것저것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 해볼 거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메타마스크 계정에서 다른 메타마스크 계정으로 옮겨볼게요. 엔에프티 trade에서 엔에프티를 transfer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다른 곳에서 BSC 체인에 있는 엔에프티를 transfer 하실 분들은 다른 곳에서 하셔도 됩니다. transfer 기능을 제공해주는 곳이 제가 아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진행할 거고요. 이피엘 토템 눌러서 transfer 엔에프티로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계정으로 엔에프티를 보냅니다. Transfer success로 나왔고요. 이피엘 허브로 들어와서 내 토템을 보게 되면 전송한 엔에프티가 있고, 여기서 게임을 하려면 register를 눌러서 이메일을 작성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메일 하면은 이렇게 인증을 하라고 나오거든요. 인증 메일 오면은 verify 이메일이 있는데 이거를 눌러주면 continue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iOS, 안드로이드, 크롬 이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고요. 크롬을 눌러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성기사랑 암살자 두 가지 캐릭터가 있고요. 성기사는 약간 둔탁하게 때리고 전사 계열이고, 암살자는 좀 빠르게 때리고 속도가 빠릅니다. 고레벨 던전으로 가다 보니까 암살자는 너무 확 죽어버리기 때문에 성기사를 한번 키워보려고 하겠습니다. 하면 마을이 이렇게 있고, 이 마을은 거의 디아블로 그런 느낌의 그런 창입니다. 마차를 누르면 판매창, 얘는 수리하는 곳, 이쪽은 장비 강화하는 곳, 얘는 창고 이렇게 되고요. 현재 이쪽 왼쪽에 보이시면은 오라고 써진 게 스크롤입니다. 이거는 던전에 입장할 수 있는 횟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투구 모양인데 이게 내 인벤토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트로피 모양 누르면 현재 랭킹, 내 리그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삼자 누르면 이제 옵션이 나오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바로 던전을 입장해 주시면 돼요. 탭을 누르면 맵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로 나오죠. 탭을 눌렀다 보시면은 이제 보이시고, 이 보물상자는 앞에 다가가면은 아이템이 나오고요. 이 여왕거미는 원거리 몬스터고 새끼거미는 근거리 몬스터예요. 맞으면 아프니까 원거리 몬스터를 먼저 잡아주는 거고요.
이게 액션이 되게 둔탁해요. 크고 모션 간의 갭 차이도 좀 있어가지고 스킬 같은 거를 잘 염두를 해두고 써야 됩니다. 그래서 원거리 있는 애들은 근거리 있는 애 때릴 때 이렇게 많이 날라오기 때문에 원거리 있는 애를 먼저 쳐줘야 돼요. 되게 둔탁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좀 터치하는 거에 대해서 개선점이 좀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여기 일 보이죠? 일 보이는 요게 현재 제가 진행하고 있는 층수입니다. 빨간색 해골 마크는 이 던전에서 스물한 마리를 다 죽여야 던전이 클리어가 된다, 이런 소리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페, 피가 만 피면은 굳이 포션을 안 먹어도 돼요. 포션을 이렇게 남겨놨다가 나중에 피가 떨어지면은 뒤에 와서 포션을 주어도 됩니다. 미리 먼저 먹어버리면 나중에 피가 필요할 때 게임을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초반에는 되게 쉽게 진행할 수 있어도 나중에 좀 어렵다, 이걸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포탈에 들어가면 던전이 클리어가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칠이 생겼죠? 칠이 생긴 거는 영혼을 흡수한 건데요. 이 영혼 흡수한 거를 여기 있는 포탈 안에 반짝반짝거리는 곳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경험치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게이지바가 차오르고요. 게이지바가 다 차면은 다음 레벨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 아래 보면 일 써져 있는 곳이 레벨이고 이게 이가 되면은 레벨 이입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뭐가 좋으냐? 장비창을 보게 되면은 장비의 아이템 레벨이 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레벨 이짜리 등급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면 빨리 올리는 게 좋다. 레벨 올린 다음에 던전을 입장해야지 다음 레벨 때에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방금 아이템 나온 거를 이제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장착이랑 탈착을 할 수 있고요. 장착을 해줬으면은 여기서 볼 거는 이 은묵주가 원래 갖고 있던 아이템이었고요. 이게 지금 방금 먹은 아이템이에요. 데미지를 보면 최대 데미지가 이 정도 더 높고 스킬이 강타에서 brandish 이렇게 다르잖아요. 메인 무기와 보조 무기가 스킬을 각각 지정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따라서 세팅을 많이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던전 진행해 볼게요. 마우스 휠로 zoom in, zoom out 할 수 있어요. 게임은 기본적으로 오토 공격을 합니다. 오토 공격을 하기 때문에 가만히 몹 앞에 가면은 자동으로 스킬 쓰고요. 자동으로 평타를 칩니다. 스킬 쿨 타임이 있을 때는 평타를 치고 스킬 쿨 타임이 없을 때는 스킬을 먼저 써요. 그 순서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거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거를 위치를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스킬 순서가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먼저 더 강력한 스킬을 쓰고 싶다, 이런 거를 앞에다 두시면 됩니다. 확실히 되게 둔탁한 게 보이실 거예요. 게임 진행 속도도 느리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많이 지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타격도 엄청 느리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은 던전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고 이러기 때문에 공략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나중에 좀 인터페이스나 게임 진행 방식 여러 가지 상황들이 개선이 되면은 진짜 재밌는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좀 개선할 게 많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던전도 깼습니다. 영혼이 일곱 개가 찼고요. 영혼을 땅 모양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경험치가 들어오고 이게 레벨이 올라서 레벨 이가 됐습니다. 공격력이 더 높으니까 이걸 바꿔 껴주고요. 아이템 비교는 기본적으로 다 해주기 때문에 높다 나오는 거 하시면 돼요. 필요 없는 장비는 팔아주는데 던전에서 루팅한 돈이 한 백 골드씩 들어오는데 아이템 판매 비용은 지금 십 골드로 밸런스가 안 맞게 측정이 돼 있어요. 정식 게임이 나오게 되면 밸런스가 패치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보여드릴 거는 어쌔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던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지품 가방 눌러보게 되면은 내가 지금 뭘 먹었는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어쌔신 같은 경우는 성기사보다 훨씬 속도감이 빨라요. 그래서 이게 좀 더 게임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캐릭터 세 개를 다 어쌔신으로 키웠고요. 성기사를 키우게 되는 계기는 고렙 던전을 갔을 때 얘가 너무 에이치피나 그런 게 약하기 때문에 금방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성기사로 전환해서 키워볼까 해서 최근에 키워보고 있고, 베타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게임 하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 몬스터들이 약간 경직 상태가 되면은 공격이 캔슬되는 게 있는데 그런 거를 해줘야지 끔살을 안 당합니다. 이 피가 자동으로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포션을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포션이 드랍이 잘 안 돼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점은 적이고 노란색 점은 나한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그 맵에서 위치 같은 걸 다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고요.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창고를 이용하면은 내가 먹은 아이템을 캐릭터 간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기사로 가서 보게 되면은 아까 창고에 넣어놨던 아이템이 창고 간 연동이 되죠. 성기사로 계속해서 게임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독댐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이제 도트댐이 진짜 아파요. 내성이 없기 때문에 아이템에서도 내성이 영 퍼센트씩 붙어서 거의 true댐 수준으로 들어오거든요. 아직은 밸런스 패치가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거에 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베타 버전이니까 일단은 그 정도는 감수를 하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안 맞고 때리는 게 중요합니다. 몬스터 헌터처럼 안 맞고 때리고 안 맞고 때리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고요. 스킬 한 대 치고 도망가고 스킬 한 대 치고 도망가고 이렇게 해야지 게임을 깰 수 있어요. 스킬 쿨 한 번 돌리고 때리고 피하고 스킬 한 번 쿨 돌리고 피하고 이렇게 하셔야지 피가 안 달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한 대 때리는 거고요. 일단 잘 피해줘야 됩니다. 삼 레벨 던전도 클리어 됐습니다. 던전을 또 진행하게 되는데 여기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어요. 파란색은 지금 현재 진행하는 메인 던전이고 빨간색은 던전에서 죽었을 때 활성화됩니다. 그럴 때 들어가서 하면은 추가 이엑스피를 얻는다 이렇게 얘기는 들었는데 정확히 어떤 기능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냥 계속 파란 쪽만 들어가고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추가 엑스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경우가 나와요. 엑스피 같은 경우는 현재 리그가 진행되고 있고 이 리그에서 엑스피 오 개 있는데 리그에서 오 등 안에 들면은 골드 등급으로 승급을 하고요. 육 등에서 이십 등 이내에 등수를 유지하면 실버가 유지가 되고 이십일 등에서 삼십 등까지는 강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엑스피가 나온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한 방에 깨는 게 중요합니다. 죽으면은 초를 기다리고 마을로 돌아가게 됩니다. 죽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여기 왼쪽에 빨간색이 활성화되고 오른쪽도 활성화되는데 왼쪽에 진행을 해볼게요. 그 전 던전으로 진행이 되네요. 아까 거기 던전 입장에서 스크롤이 빠졌고요. 다음 층을 진행을 해서 던전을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현재 이제 사 층으로 나왔죠. 던전 돌다가 이 레벨짜리 아이템이 나왔어요. 제가 지금 이 레벨이기 때문에 계속 일 레벨짜리 아이템을 쓰다가 이 레벨짜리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이 레벨짜리 아이템이 나왔다는 건 이제 제가 가질 수 있는 아이템 능력치 중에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 희귀, 유일 이렇게 있어요. 그 위에 등급이 아직 나오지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전 유일까지 봤고요. 근데 지금 당장은 아이템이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장비 강화를 해줄 거예요. 장비 강화는 저는 기본적으로 삼 강까지는 해주고 골드가 그렇게 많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삼 강까지 해주고요. 이게 수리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아이템이 파괴될 정도 되면 천 골드 이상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이 정도 남겨두고 기본적으로 삼 강 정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던전 진행해 볼게요. 던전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계속 보였던 해골 마크의 숫자가 안 나와 있죠. 이 같은 경우는 굳이 모든 몹을 다 잡을 필요 없이 던전 exit만 하면은 던전이 깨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다 잡아서 깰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무기를 먹으면서 무기에 있는 스킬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빨리 때리는 이런 스킬이 있는데 각자 무기의 스킬이 다 붙는데 선호한 스킬이 나온 무기로 바꿔 껴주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 타 hammering이라는 스킬을 좋아하는데 속도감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 이게 단일 타격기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스킬 같은 경우도 좀 분석을 하신 다음에 무기에 어떤 스킬이 붙였냐에 따라서 그 무기를 쓰는 게 합당할지 안 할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그래서 이 hammering을 메인으로 쓰기 위해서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를 바꿔줬어요. hammering을 쓰고 그 다음에 돌진 가격을 바꿔주고 타격을 먼저 쓸게요. hammering, 타격, 돌진가격 순으로 씁니다. 신의 주먹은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잘 안 쓰려고 제일 마지막에 뒀고요. 근데 쿨 타임 다 돌아가면 어쨌든 쓰긴 쓰기 때문에 이거를 쓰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스킬만 쓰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처음에 쓰면 hammering 스킬이 써지죠. 그럼 이게 쿨 타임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또 때리게 되면 또 hammering 스킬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메인으로 쓸 스킬을 제일 앞에 두고 메인이랑 서브 스킬 두 개 정도 하고 얘네 쿨 타임을 계속 돌리면서 하면은 좀 더 빠르게 깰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원콤에 바로 죽여버릴 수 있기 때문에 몹한테 많이 안 맞고 바로 끝내버릴 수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렇게 먼저 때려서 죽여버리면은 빨리빨리 스킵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몹이 인식 범위가 넓어서 잡몹은 좀 천천히 처리하고 섹션마다 메인 몹이 있는데 이런 애를 먼저 처리하고 나면은 잡몹들은 이제 또 쫓아와요. 그래서 이 쿨 타임 돌리면서 앞으로 진행했다가 다시 또 진행하고 이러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덜 맞고 빨리빨리 깰 수 있어서 메인 스킬과 보조 스킬 다 지정을 해놓고 이 스킬들 두 개 위주로 돌리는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던전 문 열리고 포탈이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몹은 안 잡고 그냥 나가시면은 던전이 클리어가 돼요. 그래서 개피일 때도 던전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이 나왔는데 등급이 한 단계 더 높아요. 일반 등급은 추가 옵션이 이동 속도가 붙었고 희귀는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붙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이템이 랜덤으로 계속 붙는 거기 때문에 아이템 나오는 것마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기본 능력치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레벨을 올려버리면은 이 무기가 현재 장착하고 있는 무기보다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안 보이기 때문에 자기가 낀 거를 잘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일단 삼 강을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희귀 등급 아이템이 최소 데미지가 일 높네요. 이걸 껴볼 건데 이유가 타격 스킬 대신에 brandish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써보려고 아이템 세팅을 바꾼 거고요. 웬만해서는 능력치가 크게 높지 않을 때는 잘 안 바꾸는 편입니다. 다음 던전 진행해 볼게요. 이 던전 목표는 보스를 물리치라고 하는데 이 같은 경우도 지금 전체 몹을 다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 지나가도 되긴 하는데 이 몹을, 잡몹들을 잡아야 되는 이유는 이 몹들이 열쇠를 줘요. 열쇠를 주기 때문에 잡으면서 지나가는 게 좋습니다. 열쇠를 얻었으면은 바로 진행해도 되는데 이게 은색 열쇠가 있고 금색 열쇠가 있어요. 은색 열쇠는 일반 문을 여는 거고요. 보스 룸 같은 경우는 금색 열쇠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금색 열쇠 얻을 때까지는 길을 가면서 파밍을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미니맵을 보면 빨간 문이 돼 있잖아요. 이게 보스룸이에요. 보스룸은 은색 열쇠로 안 열리고 황금색 열쇠로 열립니다. 금색 열쇠 얻었는데 문이 있어서 한번 열어봤고요. 잡몹들만 있어서 바로 보스를 잡으러 가볼게요. 금색 열쇠가 있으면 보스룸이 열립니다. 보스룸 같은 경우는 보스랑 몬스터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몹몰이를 해와서 끌어다가 잡는 게 좋고요. 만약에 보스가 끌려왔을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좀 떼놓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스랑 일 대일 상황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보스는 근데 한번 때리면은 엄청 세게 때려가지고 근접했다가 어, 빠져야지 얘가 때립니다. 때릴 때 피하고 또 때리고 또 빠져야 돼요. 이렇게 깨면은 보스룸 끝났습니다. 이게 지금 처음 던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끝나는데 고레벨로 갈수록 점점 아파요. 거의 원콤 나는 수준이고 어쌔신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방에 죽을 정도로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라딘을 하는 게 체력이나 능력치면에서 굉장히 좋아요. 던전 갔다 오면 템창 한번 확인해주고 그다음에 다 정리해버리는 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현재 칠 층까지 깼고 랭킹은 이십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베타가 진행된 지 한 삼, 사 일 정도 됐기 때문에 위에 상위 랭크들은 점수가 높아요. 스크롤 자체가 잘 안 차기 때문에 스크롤에 따라서 랭킹이 많이 달라집니다. 이 상황에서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팔 층까지 진행했습니다. 던전 돌 수 있는 횟수는 다 썼고요. 이게 이틀 정도 몰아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레벨 사에다가 이십삼 층까지 돌았고 아이템이 그리고 레벨 사짜리 희귀 먹었고 유일 등급 신성의 부적 이런 거 먹었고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더 하고 싶은데 스크롤이 없으면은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해서 십육 등 랭크에 들어왔고, 위에 있으신 분들은 꽤 많이 리그를 진행하신 것 같아요. 게임을 해봤는데 한 이틀 정도 키워서 이십 층 정도 갔고, 한 사 일 정도 한 게 사십 층 정도 갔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게임 하기에는 좀 어렵진 않은데 이게 후딜도 길고 선딜도 길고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하는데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피투이 중에서는 액션이나 그런 거 하는데 좀 재밌다 라고 느낄 만한 요소인 것 같고요. 저도 생각보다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을 했고, 오픈 베타가 끝나고 실질적으로 서비스가 들어가게 되면 아마 이런 아이템들도 다 거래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디아블로 거래소처럼 그냥 거래가 되고 거기서 코인으로 거래한 다음에 이제 현금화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이런 토템도 여기서 볼 수 있고 팩도 볼 수 있고, 프리로 오픈한 시즌 끝날 때까지는 스크롤 다 쓰면서 던전을 다 돌아볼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해서 캐릭터에 대한 적응도나 그런 걸 좀 많이 테스트 해볼 것 같고, 약간 디아블로 형식이기 때문에 해외 유저들도 반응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지금 싱글 플레이만 되기 때문에 파티 플레이가 되게 된다면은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길드 쪽 파트너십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유저들한테도 어느 정도 홍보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에픽리그에서 나온 다크스론을 리뷰를 해봤고요. 여기 있는 이 토템 같은 경우는 다크스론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에픽리그 이 회사에서 내는 게임들에 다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